누구랑 하면 좋을까? 초고수 테란만 나는 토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죠? 돌았나요? 님, 이거 사기맵인가요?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dder map 폴드에서 만든 거라고? <laughs> 뭐죠? 헐라려? <laughs> 야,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있나, 어? 와, 뒤졌다. 바로 핵 쏴줄게요. 와, 이거 나를 뭘로 보는 거지? 자신감 뭐지, 근데? 아, 무슨, 아니요, 없습니다. 야, 나 참 어이가 없어서. 급하게 비전 끄게 만들어줄게요. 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전적, 이 사람 전적 몇 승 몇 패죠? 27승 8패? 님, 근데 전적도 별로 안 좋으신데 자신감만 만땅이신 것 같아요. 별론데요? 3000이요. 님은요? 저는 아쉽게도 2600 정도 된다고? 님이 2600이면 저는 4000점 정도 되겠네요. 와서 뭐 죽어주신 것 같은데? 야, 컨셉도 뭐 이상하게 잡아가지고 뭐야 이거. 사기맵도 아닌데. 뭐 돈이 많아? 제가 왜 가요? 뭐야, 원개 트리플?
Supply가 부족합니다.
네. 자, 바로 초단해 버리겠습니다. 통, 통. 오! 야, 귀여워요. cute합니다. 실력 좀 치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스캔 뿌렸는데요? <laughs> 야, 자신감이 이거는 뭐 미쳤죠, 그냥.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냥 올라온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움직임 좋은데? 자, 병구형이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병구형이라고?
아니, 상대 홍구라고요? 진짜야?
자, 이거 올 때 한 방에 죽이겠습니다. 아, 왠지 좀 날카롭더라, 어? 야, 이거 어떡해? 지금이라도 끄시는 게 좋을 텐데. 자, 쑥 들어갑니다. 쑥. 자. <laughs> 이 찜찜할 게 뭐가 있어. 이기면 좋은 거지. 어? 자. 이거 너무 유리한데? 가 있는데, 게임이? 아이고, 비전 다 보여주니까 이거 감당 못하죠. 한시로 또 들어갑니다. 쑥. 자. 갑자기 서로 말 없어졌어. 이거 시청자들이 얘기해줘서 그런가? 야, 갑자기 말 없어졌어요. 비전 끄세요. 지금이라도. 어? 지금이라도 끄시는 게 좋을 건데. <laughs> 잡는다. 한 대 남았는데? 한 대 남았는데? 안 잡는다고 이거를? 나도 비전 켜줘야 되나? 저도 비전 켜겠습니다.
아니, 비전을 역으로 켜줬는데?
자, 이러고 러쉬 갈 때만 살짝 꺼주고 또. <laughs> 이러면 또 안 보이고 다 있거든요? <laughs> 자, 많이 다 밟죠? 아, 나는 부족인데, 어? 자. 야, 병력 많이 늘어나는데, 이거 한방 싸움 이기기 좀 어려울 텐데, 나한테. 자, 여기서 옵저버만 또 점사? 안 보여요. 야, 뭐야, 이거. 꼬라박죠? 꼬라박습니다.
와.
갑니다! 간다!
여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났다, 이거. 미안해, 병구형! <laughs> 이저 껐어. <laughs> 미안해! 아까 왜 그러셨어요, 형님? 예?
형님, 왜 그러신 겁니까, 저한테. 원상태로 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안 되죠, 이거. 자, 오고 싶은데 올 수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 그냥 멀티 먹을게요. 리콜 올 것 같거든요, 이거. 딱 봐도. 리콜 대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병구 형님. 우리 여기서 만났으면 안 됐는데. 아이고? 아이고, 오는 거 봤어요? 자, 여기다가 마인 배설. 얘쯤에 올 거거든? 자. 와라! 아! <laughs> 마인 밟았어요. 자, 비전 켜주겠습니다.
비전을 켜줘요, 갑자기. 이건 내가 이겼는데 비전 켜주네?
잠깐만. 자. 아, 이제 진짜 켜도 되겠다. 어? 아, 안 위험해요, 여러분들. 이거 지키면 끝나거든요? 어허! 자, 여기서 이미 생성돼가지고, 업그레이드 그리고 3위업이 다 됐거든요? 자. <laughs> 이겼다고? 아, 착각 많이 하시네. 방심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이제 비전을 꺼가지고, 막 그렇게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아.
서로가 이겼다 하는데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거냐.
저만 믿으십시오. 저만, 어? 어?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아, 졌는데? 아. <clears throat> 잠깐만, 졌는데? <clears throat> 역시 프로는 프로인가? <clears throat>
아니 형 3분 전까지만 해도 자기만 믿으라며.
아씨, 이상해졌어, 게임이. 와, 멀티 다 있어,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졌다.
<clears throat> 님, 저 주종 저그인데 리 되나요? <clears throat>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홍구잖아. 주종 적으라고.
아! <laughs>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와! 와! <laughs> 야, 잘하네. 아, 씨.
형 이번엔 좀 추한데?
뭘 추해, 임마! 어? 아니, 이거 번외 매치로 이거 주종전 한번 하고 싶은데 병구 형님 방 안 만드시나? 주종 매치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리딸 중이야?
주종자 어떻게 해? 나 게임 많이 쉬었단 말이야. 아, 투어. 내가 스토크로 만들게. 들어오라고 해. 그래, 오랜만에 한 홍구랑 해보자.
들어오라고요? 들어오라. 알았어, 한번 들어갈게요. 아, 병구 형님이셨네. 와. 야, 이거 뭐 대회에서도 만나기 힘든데 이거 뭐 공방에서 만나버렸네. 주종전 한번 가겠습니다. 야, 게이머들끼리 경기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긴 하거든요, 또. 서로 밑밥 중이라고? <laughs> 여기서 지는 사람 좆되는 거야! <laughs> 지금 벼랑 끝에 몰린 느낌이에요. 와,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어? 이게 뭐라고 긴장되는 걸까? 자, one gate. 굉장히 무난하죠? 오면 죽어요. 오호. 오호. 아하, 병구 형님. 너무 타이밍 뻔한 거 아닙니까? 예? 자, 일단 6링. 자, 안 싸워줄 거야. 여기서 한번 싸우기. 자, 컨트롤. 서로 양쪽 다 컨트롤. 지금 난리 났어요. 자, 일꾼 또 잡고. 뭐야? 안 막았어? 자, 아이고, 쑥 들어갑니다, 병구 형님. 자, 앞마당 일 못하죠? 자, 멀티태스킹으로 zealot 잡아먹고. 자, 여기도 저글링 마무리. 아, 너무 세게 때리나, 이거? 병구 형님 1승 챙겼잖아. 나도 좀 챙기자, 어? 이 zealot 뛰었을 거거든요? 푸시하려고. 자, 이러면 그냥 빈집.
이러면 6시 쪽에 저글링, 아, zealot 올 거기 때문에 zealot만 막아주면 되거든요? 드론 체력 없는 거 빼주고 드론 한 마리도 안 잡혔죠? 야,
채팅으로 형 강도 좀 낮출까요? 라고 하면 100개.
아, 안 돼. 거의 하늘 같은 대선배님한테. 자, 여기 3, 2, 1 커세요. 3, 2, 1, 빵! <laughs> 죄송하네, 뭔가.
대선배 두들겨 패는 건 말이 되고.
아, 포토 안 박았으면 이거 털리는 거예요. 아, 어쩔 수 없네요, 이거. 야, 하나씩. 차근차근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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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근차근히. <laughs> 너무 세게 때리나? 아니, 아유. 아, 근데 낮추다가 또 역전패 당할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괴롭히는 것 같은데, 내가? 아니, 근데 저도 안 돼. 야, 내가 피해자라고. 나 비전 키고 졌다고. 내가 피해자라고. 야, 나 비전 켜주고 졌는데, 나도 한 게임 이기자고. 아, 여기 뿌려주세요. 아, probe 계속 텁니다. 아, probe 계속 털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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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비토 제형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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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수비 형태로 갈게요. 이제 막으면 이깁니다. 뽕뽑기 빵러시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면 stop lurker로 한번 노려보자, 각. 멀티 견제는 되게 잘하는데 이게 지금 홍구 형님 time is gold. 야, 근데 멀티 견제는 또 기가 막히게 역시 병구 형님 클래스. 야, 몰래 멀티나 한번 먹어볼까? 여기다가 burrow 해주시고요. 약간 후반전 약간 도모할게요. 그래도 병구 형님 어떻게 약간 좀 잘하시니까 너무 끝내기보다는 추억에 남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경기를. 자, probe 또 자르고. Probe 한 100마리 잘랐죠, 진짜. 근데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 금물. 여기 올라온다. 여기 올라올 준비한다.
지금 매스트롱 걸라 그랬는데 매스트롱 걸 유닛이 없죠? 근데 병구 형님 여기도 있습니다. 저 참고로. 아, 너무 무지성으로 막 들어오고 있어요. 아, 어? 이거 깰라고 근데 너무 무리했는데 병구 형님? 커널 하나 또 뚫겠습니다. 이런 매치가 나오다니요. 예? 비공식 진짜 아버지 가장들 간에 엄청난 대전인데 게임 많이 가있죠 지금. 9대1 수준입니다. 지수가 없는 수준. 여기다 가랭이하고, 자, 여기다 커널 뚫어가지고 이제 조금 힘들게 해줄게요. 약간 숨 막힐 때 조여오는 필드의 압박 보여주겠습니다. 토스는 아, 내가 할만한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와, 굉장히 나이스한 플레이. 하지만 한시 바로 커널. 사실상 drop up도 해주고 있고. 자, 여기 슬슬 이제 가스 칠게요. 가스. 3개는 미네랄. 하나, 둘, 셋. 자, 이게 진짜 짜증나는 거거든요. 자. 와! 피드백! 여기를 안 준다? 그럼 여기 먹는단 마인드? 아! 지켰다. 자, 까꿍! 병구 형님 까꿍! 놀랬어요, 지금. 자, 놀래가지고 10개로 올라 그러는데, 안 되지. 자, 깨러 오고 싶은데 깰 수가 없는 그런 위치에 있거든요. 자, 한 방 더. 아, 다크 아까 잡았고, plague 뿌리고. 죄송합니다, 병구 형님. 여기는 그냥 있는 것 자체가 일단 거의 멘탈 나갔죠, 이거는. 가스가 필요한데 가스를 안 줘요. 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겨자먹기 러쉬 막아줄게요. 자, 마지막 빵러쉬입니다. 1시간 날아갔기 때문에 더 이상 뒤가 없어요, 토스가. 아, 형님 멋있는 승부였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약간 좀 찐득하게 했네요, 저그 공방에서. 자, 죄송합니다, 형님. 저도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자, 여기 또 퇴로 차단. 지금 신경 못 쓰고 있는 틈을 타 하이템플러부터 점사. 그 다음 probe. 다크섬. 박섬. 아, 근데 병구 형님도 많이 쉬셔가지고 게임을, 여러분들. 그러니까 나한테 비전 왜 켰어! 나한테 비전 켰으면 안 됐어, 형님은. 어? 자, 자. <laughs> 자.
아, 씨. 3시, 9시 어떻게 줬지? 아, 빡세네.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었다. 병구 형님 잘하시네. <laughs>